여기다 사인하면 될까요?
네, 그리고
여기
멈추시오. 저는 언제쯤 도착하면 될까요?
아, 준아 멈추시오 했을 때 얘가 교산할 때쯤은 도착했어야 돼.
제가 일어나나요?
아, 일어나지 말고.
아,
그럼 형이 멈추시하고 들어오면 제가 요쯤 형 쓰면 교산 씨 이렇게.
내가 그러지 말라고 얘기했죠?
이때 일어나자. 또.
셰프님 괴롭히러 온 거죠?
네?
내가 그러지 말라고 얘기했죠?
지금 살짝 살짝 너무 세게 당기지 말고 너 되게 아껴야 되는 거야.
아, 뭐 온 김에 해버리죠 그냥.
여기. 네. 멈추시오. 교산 씨?
아, 아저씨가 여긴 어떻게...
시선을 안 맞춘다. 교산 시선을 안 맞춘다. 멈추시오.
컷.
보시요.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아, 그럼 교체 한번 하겠습니다.
이건
생각이 사인이 된 것 같은데 이거는?
그쵸? 아, 이거를 잠시만요. 이거
쭉 위로 멈추지 않으면 뭐 하나 푹 올려 위로. 액션.
멈추시오.
커트 오케이요.
인서트가 제일 어려워.
자당이 피땀을 일군 곳을 점점 팔아넘기겠다는 것이오.
아저씨는 껴들지 말아요. 대편집 내가 알아서 해요.
어허.
처음부터 다시 해도 될까요?
자당이 피땀을 일군 곳을 정녕 팔아넘기겠다. 팔아버린다.
팔아넘기겠다는 것이.
팔아넘기겠다는 것이오. 팔아넘기겠다는 것이오.
네, 다시 갈게요. 하이 액션.
자당이 피땀을 일군 곳을 정녕 팔아넘기겠다는 것이오. 어떻게 한 번에 그냥 못 넘어가지?
자, 거기서
교산 씨는 저랑 할 얘기 죄송합니다.
네, 괜찮아, 괜찮아. 하이 액션.
교산 씨는 저랑 할 얘기가 남아있지 않나요? 긴 대사 암기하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 허균 말이 너무 많아요. 아, 미쳐버리겠네. <laughs> 아, 허균이랑 싱크를, 글쎄요. 정반대인 사람인 것 같은데요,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일단 저는 초월천재는 아니에요. 한 번 본 거를 100번은 봐야 돼요. 부인, 부인, 정신 차리시오, 부인. 부인! 그냥 시원하게 물을 맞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데.
근데 연결 때문에 우선 많이 적실라고 하나 봐.
얼었다고?
어, 옷이 얼었어.
어떻게 알아?
만지면 딱 그 얼은 게 느껴져.
약간 팝팝해진.
도와주시오! 부인! 부인!
컷이요, 오케이입니다. 컷이요. 오케이입니다.
툭 떨어지는 손 한번 가고 성격 바로 갈게요.
미안한데 다시 가시면 안 하실래요?
이번엔 어떻게 선배님 손 타이트한 것만.
그냥
부인! 정신 차리시오! 부인! 진짜 아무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아, 근데 이런 또 경험을 해봐야죠. 또 언제 이런 경험을 해봅니까? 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드라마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오늘 남은 촬영. 짜!